문경페칸농원입니다. 3년 전부터 심어놓은 초하살구라는 건데요. 이 살구는 농촌진흥청에서 개발하였는데 보시다시피 열매가 엄청나게 많이 달리고, 이 살구의 특징은 햇빛 보는 부분이 붉게 붉게 변하고 6월 초순 되면은 일반 사구처럼 맛이 아주 좋고 크기도 보통 하코드라는 품종이 상당히 큰 걸로 되어 있는데요. 하코드 살구처럼 엄청나게 큽니다. 그리고 이 살구 자체는 스스로 수정이 되기 때문에 수분수를 별도로 심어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. 그래서 농가에서 수익성으로 심어도 큰 손상이 없을 것 같고요. 혹시 개인 집에서 한두 그루 심어 놓으면은 이거보다 더 좋은 유실수가 없을 것입니다.